전북 군산경찰서는 15일 북파 공작원 출신의 정치인 비자금 관리책이라고 속여 투자금 명목으로 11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 사기로 조모 씨를 구속했습니다. 조 씨는 2013년 6월부터 2년 동안 비자금 세탁 경비 명목으로 지인 6명에게 모두 11억 원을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조 씨는 은행에 있는 200억 원 상당의 정치인 비자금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꿔 인출하면 수억 원에서 많게는 100억 원까지 주겠다며 비자금 세탁을 위한 투자금 명목으로 돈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조 씨는 자신을 북파 공작원 출신의 국정원 계장급 대우를 받는 비자금 관리책으로 소개하고 다녔지만 북파 공작원 출신도 아니고 정치인들과는 일면식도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더구나 조 씨는 고급 외제차를 빌려 타고 다니며 재력가 행세를 했으며 동생 신분증으로 차량을 빌려 도피 생활을 했다고 경찰은 전했으며 경찰은 사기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조 씨를 상대로 여죄를 추궁하고 있습니다.